요즘은 대부분의 차량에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경찰서로부터 연락을 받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13년차 형사 전문 진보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음주운전 뺑소니를 범했을 때 어떻게 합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주운전 뺑소니를 유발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통 이러한 경우에 음주운전이 발각되는 게 두려워서 도망을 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경우 주변에 CCTV 영상도 있지만 요즘은 대부분의 차량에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경찰서로부터 연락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 특정 범죄 가중법에 따라서 가중처벌을 받게 되고 피해자가 상해에 이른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징역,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기 때문에 매우 형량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특히 피해자가 많이 다쳤는데 제때 조치를 취하지 않아서 생명의 위협까지 발생시키면 더욱 불리하겠죠. 처벌 수위는 어떻게 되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특정 범죄 가중 처벌 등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 피해자가 상해에 이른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징역, 그리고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고, 피해자가 사망에 이른 경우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음주운전을 범했을 경우에는 여기에 음주운전까지 처벌을 받는데요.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3 이상 0.08 미만일 경우에는 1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 혈중 알코올 농도 0.08 이상 0.2 미만일 경우에는 1년 이상 2년 이하의 징역, 500만 원 이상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고, 또 혈중 알코올 농도가 0.2 이상인 경우에는 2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그리고 1,000만 원 이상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합의하는 것이 좋은지 또 다른 감형 사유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문의를 주시는데요. 당연히 합의를 하셔야 합니다. 피해자가 발생을 한 사건이기 때문에 피해자와 합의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감형 사유가 됩니다. 간혹 음주운전 뺑소니의 경우에 차량과의 접촉사고가 있었는지 몰랐다라고 주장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제가 했던 사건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면, 당시 음주 상태에서 차량의 사이드 미러를 충격한 후 뺑소니를 하였다가 피해자의 차량이 추격하여 도로 중간에서 붙잡힌 경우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만취 상태여서 피해 차량과의 충격이 있었는지를 전혀 인식하지 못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었는데요. 당시 블랙박스 영상을 보니 차량 주행 영상이 일반 폴더에 저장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보통 차량이 충격을 감지하면 일반 폴더가 아닌 이벤트 폴더에 영상을 저장하는데요.
이 사건의 경우에는 일반 폴더에 영상이 저장되어 있었기 때문에 차량도 감지할 수 없을 정도의 약한 충격이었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사안이었습니다. 이렇게 사안에 따라서 사고 인지를 못하였고 뺑소니가 아니다라는 주장을 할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러한 주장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 대해 전문가인 변호사와 상담을 한 후 그러한 주장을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라면 사건 초기부터 피해자에게 사죄의 뜻을 전달하고 합의를 보시는 데 주력하셔야 합니다. 이외에 뺑소니의 음주가 가장 큰 원인일 수 있기 때문에 금주 치료를 받거나 차량을 처분해서 다시는 이러한 범죄를 저지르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재판부에 전달해서 감형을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적정 합의금은 얼마인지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요. 적정한 선이라는 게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피해자가 다친 정도, 차량의 파손 정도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피해자가 지출한 병원 치료비, 위자료, 그리고 차량 수리비 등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피해자가 요구하는 금액에 대해서 증빙자료를 요청해서 확인하신 후에 합의를 하셔야 합니다. 간혹 높게 부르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병원비는 영수증을 받으시고 차량 수리비에 대해서는 견적서를 받으시면 됩니다. 확인된 금액에 위자료를 더해서 지불하시면 되는데, 만약 과도한 금액을 요구해 온다 싶을 때는 잠시 기다리셨다가 검찰 단계에서 형사조정 절차를 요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때에는 형사조정위원들이 중간에서 조정을 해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변호사 선임 시 도움받을 수 있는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 접촉사고가 난 사실을 몰랐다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경우인지에 대해서 판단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한 주장이 불가능한 경우라면 피해자에게 사건 초기부터 사죄의 뜻을 전달하고 합의를 보는 데 주력해야 하는데요. 합의를 함에 있어서도 피해자 측에서는 가해자로부터 직접 연락받는 것을 거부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변호사가 중간에서 중재할 수 있고, 또 서로 직접 연락을 주고받다 보면 감정이 더 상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변호사를 통해서 합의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또한 피해자 쪽에서 과도한 금액을 요구해오는 경우 합의를 하지 않고 추후에 민사소송으로 갈 시에 어떠한 금액이 대체적으로 선고되는지를 객관적으로 설명해서 적정한 금액선에서의 합의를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합의 이외에 다른 감형 사유를 준비하여 감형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음주운전 뺑소니를 범했을 때 합의를 유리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 관련해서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상담 전화로 문의 주세요.